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강원 에너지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이렇게 저점을 찍고 2만원을 회복하면서 횡보가 이어지다가 국내 시장의 하락이 나오며 강원 에너지의 주가 역시 이렇게 버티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 121선까지 이탈이 나오며 이6 1선에 지지를 만들고 있는 만큼 하락세는 이 60일선에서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강원에너지는 이 국내 최초 이 무수 수산화 리튬을 자체로 생산하는 기업으로 23년 이 3월부터 리튬 관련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며 최고점인 43,900원까지 이단기간에큰 시세를 좀 보여줬는데요. 이후에 최고점을 찍고. 리튬 가격의 조정과 이 국내 2차전지 관련주들의 하락이 나오며 강원에너지 역시 좀 하락세가 크게 이어졌어요 2만원 부근까지 이렇게 주가는 단기간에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때 주가는 마이너스 50%가 넘게 하락을 했는데 2만원의 지지를 받다가 다시 리튬 관련주들의 상승에 강원 에너지 역시 조금씩 반등을 보이며 3만원까지 좀 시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3만원 구간에 저항이 잡히면서 횡부하던 주가는 한번더 3만원 돌파를 시도했지만 저항이 강하게 잡히면서 윗꼬리를 잘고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이어갔어요. 이후 이 121선 이탈이 나오면서 불안감을 보이다가 241선까지 이탈하면서 2만원 지지 구간까지 이탈이 나왔는데요. 저점이 지속 낮아지며 이 12,400원까지 조정을 보인 뒤에 2만원까지 반등을 고였지만, 최근 돌파를 하지 못하고 다시 이렇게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23년 강원에너지 자회사인 강원이 솔루션이 글로벌 양극재 업체인 코스모신 소재의 두 개의 프로젝트 대상으로 총 11개 라인의 배트밀과 탈절기 등 280억원 규모로 설비 납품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번 설비 중이 제트밀은 강원에너지와 강원이솔루션 공동으로 좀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요. 또이 전기히터 건조기도 코스모 신서제와 추가로 납품 계약이 예정 중이고요. 양극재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설비로 꼽히는 전기히터 건조기는 강원에너지의 오랜 열 관리 플랜트 기술이 접목된 핵심 설비입니다. 추가로 16일 51억원 규모의 생산설비 제작 납품 설치 계약도 체결했는데요. 이는 22년 매출액 대비 7.1%에 해당하는 규모로 계약기간이 올해 5월 30일까지예요. 강원에너지는 무수순환 리튬과 전기 히터 건조기의 특허를 토대로 미래산업이 2차전지 시장에 더욱 주목받을 수 있는 아주 성장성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또한 강원에너지는 포스코 퓨처엠이 25년 중공 예정인 포항 2단계 공장 건립에 53억 원 규모의 탈철기도 수주했어요. 탈철기는 배터리 화재 위험성을 높이고 성능을 낮추는 등 심각한 영향을 주는 이 철이랑 가성 이물질을 걸러주는 핵심 공정 장비입니다. 강원에너지는 이 자체 보유 특허를 통해 새로운 방식의 탈철기의 개발로 기술 혁신을 이뤄냈고요. 이번에 이나포만는 탈철기와 기존 자체 제작 중인 설비들과 연계해서 양극재 공정의 수직 개월화를 이뤄냈어요. 이에 따라 품질의 균질화와 생산의 효율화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61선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방원 에너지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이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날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바로 이 종가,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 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에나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 분들이나 자영업자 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의 한해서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 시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강원 에너지는 자회사인 강원이 솔루션이 자체 개발 공정을 통해 생산한 무수 수산화리튬이 국내 양극재 고객사의 샘플 테스트를 통과했어요. 강원 에너지는 지난 7월에 강원이 솔루션 지분을 취득하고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신주배동을 받음으로써 경영권을 확보했는데 앞서 회사는 지난 11월 경상북도 경주에 수산화 리튬 공장을 준공한 이후에 무수 수산화 리튬을 자체 생산해 오고 있었습니다. 무수 수산화 리튬의 양극활 물질 생산량은 기존 유수 수산화 리튬의 두배 달의 생산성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만큼 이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이번 한덕수 총리가. 12일 공식 방한한 안토니우 코스타 포르티칼의 총리를 만났는데 코스타 총리는 리튬이 풍부한 포르티칼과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의 선도국인 한국과 협력을 기대하고 미래 산업을 위해 지속 협의하자고 이야기를 했어요. 리튬 매장량 1위인 포르투칼의 협력은 리튬 관련주들의 큰 호재죠. 이 23일에 강원에너지가 좀큰 상승을 했는데 이때 상승은 포드 전기차가 전기자동차용 배터리용 리튬 공급 업체와 신규 계약을 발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좀 상승을 좀 했습니다. 포드 자동차는 이날 개최한 자본시장의 날 행사에서 EV 배터리용 리튬 공급 업체로 엘버말, SQM, 컴퍼스 미네랄 등3 개의 리튬 공급 업체와 신규 계약을 발표했어요. 엘버말이 공급한 물량은 5년간 10만 톤 이상의 EV 배터리용 수산화 리튬이에요. 강원에너지는 자회사 강원이 솔루션을 e 통해서 경주에 리튬 공장을 완료하고. 본격적인 생산을 위한 가동을 시작했어요. 또한 이번에 해외 고객사 양극재 제조 공정 설비 추가 수주에 성공을 했어요. 강원에너지는 글로벌 양극재 업체 에코프로비엠 헝가리 법인으로부터 86억 원 규모의 습식 패키지 공급을 수주했다고 13일 날 밝혔습니다. 2월 440억 규모의 2차 전지 양극재 제조 공정 설비 공급에 이어서 두 번째 지금 계약이에요. 이번 공급 계약을 통해 강원에너지는 해외 양극재 공장 설립에 필요한 공정 및 설비 일체와 추가 공정 설비까지 공급할 수 있게 됐어요. 앞으로 예상되는 2차전지 핵심 설비에 꾸준한 수주와 가시화되어 가고 있는 무수수산화리팀 사업에 힘입어서 향후 회사에 괄목할 만한 성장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원이 솔루션이 요 무수수산화리팀의 고객사 공급이 23년 12월부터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강원이솔루션은 경주공장에서 생산되는 무수수산화 리튬 1만 5천톤과 관련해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입도, 분포, 건조도 등 양품 이상의 아주 좋은 품질을 달성했다는 거예요. 무수수산화 리튬은 기존 수분을 함유한 수산화 리튬 대비 리튬 투입이 2배나 돼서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고요. 전력 등이 운영비 절감 효과가 큰 장점이 있다 보니까 현재 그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추세예요. 강원에너지에는 당연히 호재를 수밖에 없죠. 또한 이 자회사인 강원이솔루션이 리튬사 확대를 위해 대주주인 평단 파트너스가 보유한 강원에너지 자사주식 107만주를 담보로 제일금융권으로부터 85억원 대출을 받았는데요. 해당 자금은 최근 이 자회사 무순사리팀 수주 물량 확대에 따라 수요처에 판매할 제품 생산에 필요한 원재료 구입을 위한 비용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강원이솔루션은요 강원에너지에 인수되기 전 20년부터 인수 이후 지난해까지 연평균 바로 174%씩 성장률을 보였던 기업이에요 올해는 이 평균 성장률보다 더큰 폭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174%가 아니라 200% 이상 성장을 할 거라는 거죠 강원에너지 실적 역시 지난해 호실적을 기록했는데요 공시에 따르면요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65%나 증가한 69억 2,784만 원을 기록했어요. 매출액 역시 바로 이 95%가 증가한 1,392억 1,124만 원, 당기순이익은 52%가 증가한 52억 5,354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속적인 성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국가는 더 좋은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많은 모습이에요. 수흡을 한번 보면은 최근에 외국인과 이 기타 법인 쪽에서 많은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기관과 금토는 이 소폭 매도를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2.31%입니다. 외국인은 1%대 이하까지 비중을 좀 줄였었지만, 최근 들어서 다시 2%대의 비중을 유지하고 있어요. OBV 지표를 보면요. 주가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지표는 이렇게 우상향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최근 저점을 찍고 반등이 이어지는 만큼 지표 역시 아주 큰 폭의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현재 세력들은 물량을 꾸준히 매수하면서 매집을 지금 이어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현재는 아주 강한 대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죠 30만 위안을 넘던 리튬 가격 역시 95,500 위안에서 최근 들어 1 1 2,500 위안까지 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리튬 가격은 이렇게 바닥을 찍고 반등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앞으로 리튬 관련주들의 주가 역시 좋은 영향을 줄수 있다는 겁니다 리튬 관련주들을 보면요 다시 상승전의 주가로 돌아간 종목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은 뒤에 다시 반등을 이어가는 만큼 리튬 관련들은 다시 한번 큰 시세 역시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풍원 에너지는 무수 수산화 리튬 관련주로서 시장에서 제일 주목받고 있는 만큼 조정의 흐름이 마무리되고요, 다시 2차전지와 리튬의 매수세가 유입될 때 가장 큰 상승 역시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주목을 한번 보면 그 상승의 초입이었던 15,000원 구간에서 지지가 좀 형성됐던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다시 15,000원 구간에서 이 매물 소화 이후에 상승을 보이면서 이6일선에 저항이 잡히며 하락을 보인 상황이에요. 하지만 현재 이2일선에 지지도 단단한 만큼 하락세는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큰 상승 당시 매물대를 보면요. 25,000원 위 구간에 많은 매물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구간에 물려 있는 바로 이 개인 투자자들 역시 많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고점의 물량이 많은 만큼 이런 저항 구간마다 매물 소화가 이루어지며 거래량이 동반되는지가 아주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만큼 매물 소화만 된다면 3만 원 이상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현재 보이자 분들은 송실 구간이 크신 분들이 계실텐데 아무래도 개인투자 분들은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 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이 강원에너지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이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 드리지 않고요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바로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다 정리해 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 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강원 에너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평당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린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돈 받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자료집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자료집 보고 나와 있는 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강원 에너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2차 전지, 2차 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금양이 작년 7월 5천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만9 0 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에코프로 비엠, 강원에너지, 지앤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텐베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주식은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고점에서 추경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값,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 1 0 4 3 8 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란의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